네, 반갑습니다. 한화오션 주주분들. 자, 한화오션이 다시 한번 지금 많이 주가 하락했다가 들어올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 주주님들 또다시 주말에 잠 못 이루시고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왜냐면 지금 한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서 유상증자를 발표하면서 주가가 엄청나게 빠졌단 말이야. 그쵸? 지금 뭐 몇 프로 빠졌나요? 이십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이런, 이런 일들 때문에 지금 한화오션도 혹시나, 한화오션도 혹시나 유상증자해서 주가들, 아, 뒤통수 치는 건 아닐까라는 고민에 밤잠 못 이루시고 고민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한테 이 안에서 또다시 어떠한 수급 변화들이 있었고 우리가 어떠한 모멘텀을 가지고 가야 되는지 정확하게 다음 주 대응 영역 다시 한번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반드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한화오션 제가 이 목표가 도착하는 그날까지 끝까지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아, 여러분들이 좋아요 한 번씩은 꼭 눌러주세요. 자, 한화오션은 일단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아시겠지만 여지껏 없었던 상승세를 내고 있고요. 지금 여기서 조정은 좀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다시 한번 얘네들은 이런 데까지 혹은 이 십칠만 원까지도 올라가려고 노력하는 애들이란 말이에요. 봐봐요. 여지껏 이 주체들이 십팔 년, 그러니까 십팔 년도부터 이십오 년도 거의 칠 년에서 팔 년을 매집을 했죠, 여러분들. 자, 근데 지금 고작 이거 가려고, 고작 이거 가려고 했, 했을까요? 아니라는 거고요. 일단은 프로그램 매수를 통해서 우리가 또 정확히 원인과 근거들 좀 따져볼, 따져볼 건데, 자, 일단 프로그램 매수에 보게 되면은 만 오천 주 정도의 매도하는 물량들이 좀 속출된 게 여러분들 보이실 겁니다. 자, 매도한 물량 속출 이후에 지금 일별 거래량 좀 들어와 있는데, 자, 일별 거래량 보니까 어떻습니까? 외인들의 지속적인 움직임이 보이고요. 지금 일월달과 이월달 어때요? 계속해서 매수하는 움직임을 이어가고 있다는 거 우리가 반드시 인지를 하고 가셔야 되고, 특히나 이 외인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비중이 십 퍼센트까지는 좀 떨어졌어요. 원래 십구 퍼센트까지 유지를 하다가 지금, 어, 십, 십이 퍼센트로 좀 내려와 있는 상황 속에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누가 매도를 했고 누가 매수를 했는지 좀 당일 거래량 통해서, 잠깐만요. 어, 좀 당일 거래량 통해서 이야기 나눠볼 건데, 자, 일단은 삼성증권 쪽에서 해당 매집봉을 쏘면서 전체적으로 물량 확보를 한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고, 자, 신한투자도 마찬가지죠.
여지껏 숏커버링 물량 걸다가 주가 눌리, 눌리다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계속해서 물량 매집 다시 이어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이피모건 서울도 마찬가지죠. 근데 여러분들이 checking해야 될 건 이런 거야. 지금 여지껏 이 주체들이 여기 구간도 있잖아. 계속해서 어때요? 단단하게 잡아가고 있다는 거 우리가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되고요. 그러면 한화오션은 제가 이렇게 지금 약간 만약에, 만약에 이 칠만 사천 원 라인을 이탈하게 되잖아. 그러면 얘네가 내려오게 된다고 하면 이런 육만 원까지도 아, 돌아서 갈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돌아서 갈 수도 있고, 혹은 여기서 지금 반등 라인을 만들려고 노력을 할 거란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 이게 유통비율이랑 이런 것들을 좀 따져봐야 되는데, 잘 봐요 여러분들. 자, 일단 유통비율이 얼마로 나옵니까? 지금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있죠. 이십구 퍼센트니까. 그러면은 칠십 퍼센트는 아, 대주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죠. 얘네들이 들고 있는 거고, 나머지 뭐 <clears throat> 이 삼십 퍼센트에 대한 유통비율 속에서 이십 퍼센트의 주체들이 움직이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주체들이 지금 어떤 포지션에 있는지 저희가 분봉 통해서 단기적인 파동도 같이 좀 볼 건데, 잘 봐요. 아, 요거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은 이 화살표 있잖아. 이거를 뭐 단타 칠 때 쓰셔도 되지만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때 쓰셔도 돼요. 어떤 거냐면 만약에 내가 스윙을 해요. 그러면 이 화살표가 포착되면 누군가 개입이 되어 있던 거야. 그런, 그런 종목들을 찾아서 들어가면은 어떻게 된다? 이런 수익들 맛보실 수가 있다. 제가 요거 다 수식 설정하는 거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공일공 이팔일공 사팔삼사 번 제 개인 번호니까 이곳으로요. 화살표 혹은 세력선이라고 아, 두 개 받고 싶으신 거 보내주시면 되고, 난 만약에 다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 풀세트라고 꼭 좀 문자로 보내주세요. 당연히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일단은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올라온 이후에 어떤 그림을 거쳤냐, <clears throat> 거쳤느냐가 제일 중요한데, 잘 봐요. 칠만 원 라인을 깨지 않는 선에서 얘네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물량을 확보해 나가고 있죠. 자, 이 얘기가 뭘 얘기하냐면 얘네들은요, 이 안에 있죠. 주가 올린 안에 이 전체가 박스권으로 좀 보여지고, 지금 이 안에서 매도하는 물량보다는 매수하는 물량들을 보여주면서 전체적으로 물량을 아, 잡아가고 있다는 걸 우리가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랑 어, 좀 세계 증시 얘기 드리면서 잠깐 이야기 드려볼 건데, 자, 다행히도 다시 한번 아, 다우지수 같은 경우에도 회복세로 올라왔고요. 나스닥도 어, 회복세로 올라왔다. 에스앤피도 회복세로 올라왔다. 자, 이 얘기는 나쁘진 않은 거야, 여러분들. 테슬라도 그렇고 마이크로소프트랑 애플도 그렇고요. 전체적으로 어때요? 회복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거 우리가 잊지 않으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 다음 주엔 좀 어떤 이야기들이 나올 확률이 높냐면, 자, 미국의 알래스카 석유가스의 생산에 대한 엘엔지 파이프라인 있죠. 그래서 대왕 고래 프로젝트에 참여했던 그런 애들들이 또다시 움직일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지금 러시아와 미군에서, 아, 잠깐만요. <laughs> 왜 렉이 걸리지?
자, 러시아와 미군에서 휴전 협상을 했고요. 지금 이십사 일 사우디 리아스, 리야드서에서 어, 생산, 생산적인 협상을 기대하고 있다. 자, 이십사 일 우리나라 무슨 일정이 있습니까? 한덕수 총리에 대한 탄핵 심판 결정도 있고요. 이와 더불어서 이 열-, 일, 일정이 같이 겹쳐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뉴욕 관세, 그러니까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관세의 불확실성에 집중하면서 하락하는 움직임을 보여줬는데 아까 봐-, 보셨죠? 최근 다시 마감은 아, 상승하는 움직임으로 갔고 또다시 이 관세의 문제 때문에 계속해서 전 세계가 혼란으로 빠질 거예요. 일단은 유럽 시장 같은 경우에도 자기들끼리 똘똘 뭉쳐서 지금 미국을 굉장히 경계하고 있고요. 지금 뭐 자칫 잘못하면은 여러분 진짜로 삼 차 세계대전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 영역에 있습니다. 우리나라 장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사월 이일까지는 긴장하고 있어야 된다. 왜냐면 이 더티 일 호라고 해서, 자, 더티, 더럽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어, 한국도 포함되어 있다. 더티 일 호가 뭐냐면 열다섯 개의 국가에 선정을 하는데 이 관세를, 더러운 관세를 붙인다고 해서 더티 관세라고 좀 이름이 붙게 됐으니까 이러한 점도 일단 참고하고 있으셔야 되고요. 제가 공매도 물량 여러분들한테 또 상세하게 체크해 드리자고 하면은, 자, 일단은 한화오션, 어, 잠깐만요. 네트워크가 안 좋다는데 잠시만요. 들어갈게요. 자, 한화오션 물량들 볼 거고 육 개월치 조회. 아, 한화오션도 이제는 슬슬슬, 아, 조금씩 쌓이고 있다. 그래도 기존보다는 여러분 기존에 이십오만 주 쌓아놨을 때보다는 아직은 낮아요. 칠만 주 정도면 아직 나쁘지 않고 지금 오십육억 정도 쌓여 있어요. 오십육억. 오십육억 정도 쌓여 있는데 여러분들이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또 이거 혼자서 고민하시다가, 어? 혼자서 또 고민하시다가 추락하시게 되면 대응을 못 하시게 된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저랑 함께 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자, 공일공 이팔일공 사팔삼사 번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이 문자 주셔서 반드시 저랑 이제는 함께 해야 됩니다. 이미 만 이천칠백 분 정도가 함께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저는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항상 뭐든지 함께 해야 돼요. 당연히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무조건 함께 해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고, 자, 추가적인 거는 제가 언제나 여러분들한테 근거 있는 이런 대응 전략 레포터 파일 또 전송드리고 있죠. 항상 글로벌 시장적으로 어떻게 변화할 건지 판단을 해보고 이 재료가 이 시장이 어떤 일정으로 움직일 건지에 대한 우리가 차후 대응 전략에 대한 부분을 갖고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만약에 이 레포터 필요하신 분들은 아, 대응 전략이라고 좀 보내주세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부터는 이 기법에 대해서 좀 설명드릴 건데, 그래서 기법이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항상 세력들한테 당하시기 때문에 제가 십오 년간 쌓아온 노하우를 아, 책 한 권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않고 매매하실 수 있게 아, 만들어 드리려고 만들어 놨고, 자, 보시면은 항상 이 박스권의 매매에 있어서 여러분 잘 봐요. 박스권이라고 해서 모든 박스권이 전체가 다 올라가나요? 폭등을 해버리나요? 아니죠. 그런 이유들이 다 있는 거야. 그거에 맞는 호재와 상용화가 될 수 있다는 이슈와 더불어서 세력들의 매집적인 관점을 보고 접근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주식은요, 사실 박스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거 너무 충격적이죠. 그냥 파동만 존재할 뿐이지 그 파동 안에서 이 파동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그냥 보조지표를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요. 이 파동의 해석도에 따라서 우리가 매매를 해서 이, 아, 이거는 찐상승이 나올 수 있다. 아, 이거는 하락이 나올 수 있다를 구분하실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정말 누구나 다 이해하실 수 있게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십오 년도 장 매매하시면서 그동안 얼마나 많이 힘드셨을 겁니까? 이십사 년도 십이월에는 아, 계엄령도 있었기 때문에 제가 요 가이드라인은 이 기법서는요, 아, 여러분들한테 다 무료로 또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기법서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아, 제가 번호 잠깐 공개해 드릴게요. 개인 번호니까 그냥 안심하고 보내셔도 됩니다. 자, 보이죠? 공일공 이팔일공 사팔삼사 번 이 번호로 기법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아, 요 기법서 제가 먼저 인사를 드리고요. 여러분들한테 피디에프 파일 바로 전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한테 아, 히든에 대해서 좀 이야기 드릴 건데, 히든이 뭐냐면은 제가 정말로 아, 진짜 좋은 종목 하나 가지고 왔는데, 자, 먼저 스탠와인의 기법서를 보면서 우리가 아, 좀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어요. 자, 스탠와인의 기법서에서 보시게 되면은 매집을 한 이후에 아, 주가 내렸죠. 주가 내리고 다시 한번 마지막 박스권이 나옵니다. 자, 그 이후에 폭발적인 상승이 나온다. 자, 이게 스탠와인 기법 중에 하나고, 자, 스탠와인이 지금 말하고 있는 아, 그대로의 기법이 적용된 아, 제 히든 종목입니다. 자, 보시면은 주가가 하락했죠. 그리고 고의적으로 어때요? 매수세 들어오면서 폭발적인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자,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주가 악재를 놓쳐서 급락시키고요. 지금 현재는 어떤 포지션에 있냐면 장기 이평선 밑에서 이제 뭐 이백사십일 선, 뭐 여러분들 이백이십사 일선 뭐 여러 가지 많이 쓰시잖아. 검색기에 노출 안 되게 만들어 놨다. 자, 그리고 지금 매집을 완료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대량 거래 매수세 확인되시죠? 제가 요거랑 좀 똑같이 비교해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요거예요, 여러분들. 자, 얘 보게 되면은 이 차트도 어때요? 매집을 했죠. 매집 후 고의적으로 악재를 노출시켰습니다. 하한가 보내면서, 그리고 장기 이평선에 검색기 안 나오게 설정해놨고요. 대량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똑같죠, 여러분들? 자, 보시면은 방금 봤던 차트가 요건데 잘 봐요. 이거 어떻게 되는지. 요 자리거든요, 여러분들. 어떻게 되는지 잘 봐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자, 이 주 반 만에, 여러분들 이 주 반 만에 몇 프로 갑니까? 이 주 반 만에 천이백 퍼센트 올라갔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드리는 종목 있잖아. 요 종목, 요 종목 있잖아요. 아, 이 종목 받아가시면은 여러분들이 정말로, 아, 진짜 백만 원이나 이백만 원만 넣어놓더라도 천이백에서 천삼백 퍼센트 수익 내는 거, 아, 어렵지 않다. 진짜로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 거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 아까 그 요, 요 종목입니다. 또 이 위치가 같기 때문에 지금 이게 더 좋아. 제가 뽑은 게 더 좋아. 왜? 매집을 진행했기 때문에 얘네들은요, 출발하기 시작한다면 열다섯 배? 어, 열다섯 배에서 열여덟 배도 갈 수 있는 종목이고, 여러분들이 다른 건 몰라도 이 히든 종목만큼은 꼭 챙겨 가셔가지고요. 이십오 년도 정말 힘드셨던 분들은 이 히든 종목으로 인해서, 어, 다시 한번, 어, 복구를 하셨으면 좋겠고, 아, 나는 좀 수익을 많이 맛봐야겠다 하시는 분들도요, 이 히든 종목 통해서, 어, 정말로 큰 수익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청하는 방법은, 아, 간단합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지금 제 이제 번호 보이죠, 여러분들? 공일공, 아, 제가 번호 다시 한번 적어 드릴게요. 여기다 크게. 자, 공일공 이팔일공에 사팔삼사 번, 이팔일공에 사팔삼사, 제 개인 번호니까 안심하고 연락 주셔도 되고요. 자, 여기다가 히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해당 종목에 관해서도 대응 레포터랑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적으로 저희는 다 텔레방 안에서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 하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함께 하셔가지고요, 이십오 년도 장은 정말로 다 좋은 수익으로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제공드리는 모든 자료들은요, 무료로 제공되니까 부담 없이 문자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